먼저 사과하고 손을 내밀면
만두, 뭐 잘 안 돼?
마음을 열면 학교 폭력 없는 행복한 학교, 우리 모두가 있습니다.
어? 뭐, 뭐가 잘 안 돼? 오리 어디 갔어?
학교 폭력 없는 행복하고 평화로운 학교 만듭니다.
오리 빼와. 오리 빼와.
이 캠페인은 부산광역시 교육청과 함께합니다.
뭐 잘 안 돼? 오리 낑겼어? 뭐 끼워줬어? 빼와. 만두. 두야. 두야. 아빠 봐. 두야. <laughs> 두야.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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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laughs> 빵 해도 안 빠져? 빵. 빵 해도 안 빠져. 어? 오리 가져와.
김천에서 합천, 진주, 고성, 통영, 거제를 잇는 백구십일 킬로미터.
안 빠져?
남부 내륙철도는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오리 가져와.
경남에 훈풍이 불기 시작한 지금, 대한민국의 신용발전을 위해서는 남부 내륙철도 조기 착공이 해답입니다.
야. 빠졌어?
진주 사천우주항공산업, 거제 해양플랜트 산업, 남해안 관광벨트 조성에 힘을 실으며.
가져왔어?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어. 아이고, 고생했어, 만두. 아이고, 고생했어. 손. 만두 손. 옳지. 오른손. 왼손. 옳지. 앉아. 어이, 잘했어. 앉아. 똑바로 앉아야지. 옳지. 빵. 옳지. 우리 갖고 놀아요. 어이, 잘했어. 음. 오리 주세요. 안 줘? <laughs> 안 줘. 앉아, 앉아. 나한테 들, 옳지? 아유, 고생했어. 옳지.